Follow me. <laughs> 아우, 소주 냄새. 안녕! 나는 꿀벌이다. 이렇게 꿀벌 옷을 입고 나타난 이유는 바로 이 만 원을 이용한 꿀팁을 전해주기 위해서다. 그래서 오늘이 바로 무슨 날이죠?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우리 고삼 친구분들이 어, 성인이 되기까지 스물네 시간도 남지 않았는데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봉인해제를 하고 싶다면 Follow me. <laughs> 봉인해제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뭐다? 술이다. 일단 첫 시작이니까 가벼운 것으로 가보겠다. 바로 러블리한 여대생을 위한 술, 이슬 톡톡. 하지만 또 첫 봉인해제인데 요런 약한 술 먹어도 되나? 역시 또 술은 이슬이 아닌가. 역시 봉인해제라면 후레쉬와 함께 해야지. 그리고 다음은 안주를 골라야지. 여기 과자가 너무 많아서 안주를 고르지 못하겠다는 결정장애 친구들을 위해서 내가 바로 도움을 주겠다. 술과 함께 먹는 데는 바로 매운 새우깡, 또 프레첼. 우선 이 매새는 술안주로는 필수템이다. 이슬과 함께 먹는다면은 술 안주, 술 안주 무한루프에서 빠질 수 없다고 한다. 그리고 이 프레첼은 또 이슬톡톡의 아주 베스트 프렌드다. 단짠 단짠의 최고 조합으로 손에서 놓을 수 없는 바로 그 맛. 광고 아니다. <laughs> 내가 좋아한다. 이렇게 해서 안주도 클리어. 음, 이제 살 걸 다 산 것 같으니 계산하러 가야겠다. 아! 혹시 몰라. 다음날 숙취가 있을 수도 있으니 숙취 음료도 사야 한다. 숙취 음료는 바로 이 갈아 만든 배를 다음날 마시면 속이 너무너무 편해지고, 보통의 숙취 음료는 역한 맛이 강하기 때문에 좀 거부감이 많이 드는데 이 갈아 만든 배는 달달하니 아주 쭉쭉 들어간다. 다들 카트에 집어넣도록 해라. 그렇다면 이제 진짜 계산을 하러 가겠다.
네, 계산해 주세요. 네. 기대하던 시간이 다가왔다. 나는 성인이니까. 여기요. 네. 네. 봤지? 난 성인이다. 감사합니다. 이만큼을 사고도 이천칠백오십 원이나 나왔다고. 이런 혜자. 난 이제 봉인해제를 하러 가보겠다. 콸콸콸.
와. 아우, 소주 냄새. 음! 음! 냄새가 터치해. 역시 나는 갓 스무 살 된 순수한 청년 같아.